서울이라는 번화한 대도시에서 도시의 불빛이 절대로 어둡지 않은 곳에 유명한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사랑받는 인물로 청자의 마음에서 가장 깊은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매혹적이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인정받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귀에 들리는 멜로디뿐만 아니라 영혼에게 교향곡이었습니다. 봄의 부드러운 바람이 겨울의 추위를 대체하기 시작하면서 이찬원에 다가오는 한 달 스케줄이 공개되었습니다. 삼월 삼십일부터 사월 이십육일까지 그의 캘린더는 티비쇼, 공연, 행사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팬들에게는 이 스케줄이 변경될 수 있다는 점을 부드럽게 상기시켜주며 자주 확인하여 업데이트를 확인하도록 권장하였습니다. 삼월 삼십일의 차가운 저녁, 이찬원은 이천이십사 년 부활절 퍼레이드 음악축제의 특별 게스트로 참석하였습니다. 이 대대적인 이벤트는 씨티에스 기독교 티비의 유튜브 채널에서 저녁 일곱 시에 생방송되었습니다. 이 밤의 별, 이찬원은 그의 멜로디어스한 목소리로 공기를 가득 채워 부활절 축하의 분위기를 흥겹고 즐거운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사월 오일 저녁, 이찬원의 팬들에게는 즐거운 놀라움이 있었습니다. 그는 마이크를 주방장의 모자와 앞치마로 바꾸어 케이비에스의 인기 프로그램 새로운 레스토랑의 게스트 요리사로 출연하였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그의 요리 실력을 보여주는 새로운 모습을 기대하며 기대감이 높았습니다. 사월 십일일은 이찬원에게 특히 바쁜 날이었습니다. 그는 오후에 MBC의 안트라트 챔피언에서 엠씨로 참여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녁 열 시에는 TV조선의 미스트롯 삼갈라쇼의 멘토로 출연할 예정이었습니다. 그의 유머러스한 재치와 저항할 수 없는 매력으로 이찬원은 참가자들과 쇼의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사월 십삼일에는 이찬원이 동해 대게 축제의 게스트 가수로 초대되었습니다. 축제는 경치 좋은 동해 러시아 대게 마을에서 열렸습니다. 평화로운 바다를 배경으로 이찬원의 활기찬 트로트 음악이 축제를 활기찬 파티로 변모시킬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사월의 마지막 주도 마찬가지로 행사가 가득했습니다. 이십오일 저녁 일곱 시에는 이찬원이 임진각 평화누리 공원에서 열리는 제백사십사 회 경기도장애인 체육대회의 개장가수로 초대되었습니다. 그의 참여는 장애인 참가자들에게 희망과 격려의 감정을 불어넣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같은 날 저녁 여덟 시에는 그가 MBC의 안트라트 챔피언에서 엠씨로 나서게 될 예정이었습니다.
바쁜 달은 사월 이십육일에 이찬원이 제오십칠 회 단종문화제 개막식에서 게스트 가수로 출연하며 마무리되게 됩니다. 티비, 라이브 공연, 이벤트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사월 한 달 동안 이찬원의 역동적인 존재감이 느껴질 것입니다.